안녕하십니까. 중앙대학교병원 정형외과 김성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제 일단 퇴행성 골관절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50대 이후에 이제 환자들 같은 경우에 이제 점점점 반월 연골판 파열과 그런 것들이 이제 동시에 진행되다 보면서 이제 뼈에 있는 연골까지도 손상이 진행되는 경우에 우리가 퇴행성 골관절염이 시작을 했다 혹은 진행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퇴행성 연골 손상은 우리가 이제 초자연골의 단독 손상으로 통해서 이제 우리가 관절염으로 진행을 점점점 하게 됩니다. 물론 그 반월 연골판 파열도 같이 동반이 되게 되고, 이러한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을 하면서 각각의 나이별로 우리가 증상을 호소하시면서 진료를 보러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제 50대가 넘어가시면서 제일 먼저 오는 경우에는 반월 연골판의 퇴행성 파열 등으로 통해서 이제 슬관절 안쪽이나 바깥쪽의 관절 간격의 좁아짐과 통증이 유발이 되고, 간헐적으로 이제 우리가 물이 차는 그러한 증상으로 오시게 됩니다. 이제 그러한 것들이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됐을 때 수술을 필요로 하지는 않지만, 이제 어쨌든 간에 진행을 하게 되면 이제 뼈에 있는 골연골, 초자연골이 손상이 일어나게 되면서 이제 점점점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초자연골의 이제 손상으로 연골 결손이 일어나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회복 능력이 제한이 있기 때문에 연골 자체가 섬유 조직 등으로 대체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섬유 연골들은 이제 초자 연골에 비해서 기계적인 강도가 낮기 때문에 광범위한 관절 손상으로 점점점 진행을 하게 되고, 결국은 이러한 것들이 통증을 일으키고 염증을 일으키고 관절 내 삼출액, 우리 물이 찬다고 하는 그런 증상들로 이루어지고, 그 이후에는 이제 뼈까지 손상이 되면서 점점 망가지는 그러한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섬유성 연골은 우리가 연골의 전층 손상 시 이제 주로 회복되는 연골로 정상 초자아 연골보다 더 약한 조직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게 이제 약간 일종의 흉터 같은 연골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제 이러한 경우가 생기는 경우에 당연히 다시 까지고 다시 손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절 연골의 변화는 이제 환경적인 요인과 또 외부 자극에 대한 연골 세포의 반응이나 수복 능력이 유지가 되지 않을 때 이제 관절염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다리가 심해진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관절염이 안쪽이 이제 관절 간격이 줄어들게 되면서 더 악화가 되는 그러한 이제 악순환의 고리로 연결이 되면서 퇴행성 변화가 계속적으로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관절 연골의 변화는 결국은 퇴행성이 진행되면서 증식 능력과 이러한 이제 우리 회복 능력이 떨어지면서 연골세포가 죽어버리게 되고, 이러면서 연골세포들이 반응이 감소하게 되면서 이제 연골이 손상이 되고 뼈가 노출이 되면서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뼈도 역시 변화가 되게 되는데, 연골하골, 그러니까 뼈, 그냥 연골 밑에 있는 뼈가 되게 딱딱해지면서 밀도가 증가하게 되고, 골 낭종들이 생겨서 이제 엑스레이에서 이제 뭐 이렇게 일종의 골 낭종들이 형성이 되면서 염증이 심해지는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옛날부터 시행을 했었던 게 관절경적인 변연 절제술인데, 예를 뭐 쉽게 얘기해서 관절경으로 속을 씻어내는, 그리고 찢어진 연골을 없애고 그냥 단순히 이제 이러한 염증 조직만 없애주는 수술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이제 50에서 80%의 환자들이 이제 증상이 좀 호전은 되는데 다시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다른 수술로는 미세 골절술이라고, 미세 천공술이라고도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우리가 손상되어 있는 연골 하골이 이제 뼈가 드러나 있을 때 구멍을 이렇게 어떠한 이제 뭐 와이어나 어떤 기구를 통해서 구멍을 뚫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골수 같은 것들이 나오면서 이제 연골이 회복되기를 기대하는 수술이 있습니다. 한 60에서 80% 환자들이 일단 임상적으로는 좋아지고 이제 뭐 어느 정도 회복되는 양상은 보이지만, 다시 이제 아무래도 섬유연골이 혼합체로 회복이 되기 때문에 다시 손상이 되는 경우가 많고, 또 너무 크거나 위아래 연골이 다 까져 있는 경우에는 의미가 거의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자가골연골 이식술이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에서는 잘 시행되기가 어려운 수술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극히 일부의 환자에게서는 시도를 한번 해볼 수는 있는 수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술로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우리가 정상적으로 남아있는 골 연골을 채취를 해서 본인의 무릎에서 손상되어 있는 이제 연골, 이제 골에다가 이제 구멍을 서로 내서 이제 위치를 바꿔주는, 일종의 위치를 바꿔주는 그런 자가 골연골 이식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행을 할 수만 있으면 아주 좋은 결과를 보이고, 또 이제 본인의 연골을 이제 전층을 통째로 이식을 해서 이제 원래 사용하는 곳과 사용하지 않는 곳의 연골을 치환을 해서 바꿔주는 거기 때문에 회복이 잘 되고 사이즈가 잘 맞고 수술만 잘 이루어진다면은 아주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는 있지만, 문제가 퇴행성 관절염으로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한 군데만 안 좋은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대부분 여러 군데가 다 안 좋기 때문에 이제 연골을 채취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고, 또 너무 사이즈가 큰 경우에는 무한정 우리가 자기 연골을 다 뗄 수가 없기 때문에 아주 이제 제한적으로밖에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세포 치료와 조직공학, 최근에 많이 얘기하는 줄기세포 치료라고 하죠. 이러한 이제 세포 치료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면, 우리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세포 치료나 조직공학은 우리가 세포와 그리고 그 scaffold라고 불리는 그 이제 땅, 그리고 다른 여러 bioactive factor, 우리가 비료라고 생각을 하죠. 결국 줄기세포가 씨이고 scaffold가 땅이고 이러한 이제 bioactive factor라는 것들이 비료로 작용을 하게 돼서 이 세 가지가 다 밸런스가 맞고 다 충족이 되어야 제대로 된 이제 세포가 이제 다 제대로 된 이제 분화를 통해서 관절 연골로 이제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가 연골세포 이식술이라고 해서 이제 예전부터 이제 소개가 되었었는데, 자기의 본인의 연골을 떼어서 이제 몇 주간 이제 밖에서 배양을 한 다음에 다시 이식을 해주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좀 큰 손상이 있을 때 우리가 시행을 해볼 수가 있고, 주로 이제 이 기존에 우리가 갖고 있는 연골과 비슷한 조직으로 회복되는 경우가 있는데, 두 번 수술을 시행해야 돼서 여전히 연골 회복에는 좀 이제 한계가 있고 수술을 두 번 해야 된다는 단점도 있고, 또 이제 퇴행성 연골 손상에서는 이제 자기 연골 자체가 기본적으로 이제 퇴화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효과가 떨어지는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치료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 치료도 마찬가지로 외상성 골 연골 결손에 주로 사용을 하거나 혹은 젊은 사람들의 연골 결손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 나이 드신 분들의 이제 퇴행성 관절염 치료에는 조금 사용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최근에 얘기하는 mesenchymal stem cell이라고 해서 우리가 줄기세포라고 흔히 이야기를 하는 치료들이 최근에 퇴행성 관절염에 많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다양한 이제 골수라든지 우리가 뭐 다양한 곳에서 이제 줄기세포를 얻을 수 있고, 이러한 것들이 어떠한 곳에서 얻는 지방이나 이제 근육이나 이런 데서 다 얻을 수 있는데, 어떠한 것이 더 좋은지에 대해서도 아직 확립이 되어 있지는 않고, 뭐 각각의 세포들의 다 장단이 있기 때문에 그걸 통한 이제 상품화를 통해서 우리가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기세포 치료를 우리가 뭐 이제 많이 요새들 얘기를 하는데, 줄기세포 치료만 가지고는 이제 성공을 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하나의 요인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오다리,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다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위경골 절골술이라는 걸 통해서 관절의 재정렬을 시행을 하게 되면은 체중의 고른 분산을 하게 되고 관절 손상의 과정을 좀 어느 정도 지연시킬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뭐 이건 줄기세포와는 별개의 이야기이긴 합니다. 그래서 뭐 줄기세포를 꼭 같이 할 수도 있고 줄기세포를 안 할 수도 있지만 이제 근위경골 절골술 자체가 갖고 있는 수술의 장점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뭐 같이 하는 경우에도 또 어느 정도 서로서로 보완작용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환자에서 꼭 줄기세포가 필요한 것은 아니고 근위경골 절골술만으로도 충분한 이제 통증의 경감과 이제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의 진행을 좀 어느 정도 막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근위경골 절골술은 이제 비염증성 이제 안쪽만 망가져 있는 단일구의 골관절염이 있고 젊은 사람들한테서 주로 시행을 하게 됩니다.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뼈의 상태도 좋지 않고 또 이제 인공관절이라는 다른 선택적인 옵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근위경골 절골술을 뭐 이제 나이 드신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시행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인공관절 부분 치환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앞에서 말한 것처럼 관절염이 이제 한쪽 구획만 있는 경우에 한쪽 구획만 인공관절을 치환하는 경우, 그리고 이제 이것도 모든 환자에게서 우리가 시도를 할 수는 없고 이제 전후방 십자인대가 어느 정도 기능이 유지가 돼야 되고 한쪽에 연골 손상만 있고 다른 쪽에 연골의 손상은 없는 환자에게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공관절 부분 치환술이나 이제 근위경골 절골술 모두 이제 수명이 있기 때문에 어느 나이에 어느 시점에 어떠한 수술을 선택을 해야 되는지는 이제 우리 같은 전문의들과 상담을 하면서 선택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인공슬관절 부분 치환술도 마찬가지로 이제 단일구획 골관절염에서 시행을 하는데 이제 모든 환자에서 할 수는 없고 이제 관절 구축이 심하지 않거나 운동 범위가 이제 제한되지 않아져 있는 환자에게서 우리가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뭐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인공슬관절 전치환술이 있죠. 정형외과 영역에서 가장 성공적인 수술 중 하나입니다. 안쪽이건 바깥쪽이건 다 망가져서 우리가 더 이상 연골을 살리거나 보존적인 치료를 하기 어려워서 통증이 너무 심한 경우에 인공관절 전치환술, 인공슬관절 전치환술을 시행을 하게 되고, 이런 경우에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일정 기간 이상 한 3개월 정도의 이제 재활을 시행을 하게 되면은 되게 즉각적이고 극적인 변화를 줄 수 있는 수술 중 하나입니다. 근데 이 수술도 마찬가지로 이제 수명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제 너무 나이가 어린 나이 시대에는 이제 우리가 시행을 하기는 좀 어렵고, 그래서 이제 뭐 최대한 우리가 보존적 치료를 통해서 이제 뭐 시간을 조금 번 이후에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되었을 때 시행을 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